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출발합니다. 이제 쌀쌀한 날씨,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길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하시는 일마다 기쁨이 넘치는 그런 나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을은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 나가는 계절이라고 했던 한 작가의 말이 생각이 납니다. 이번 가을 여러분의 알찬 시간, 또 좋은 책도 많이 읽으시고 아름다운 음악도 많이 들으시고요. 특히 우리 순수 음악, 클래식 음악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아름다운 계절과 다르게 우리 정치는 여전히 삭막합니다. 끊임없는 대결, 갈등. 국회는 정말로 어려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국회 의안정보 시스템에 들어가 봤습니다. 현재 계류된 법안이 16,270건입니다. 조금 전에 확인한 숫자인데요. 22,000건 정도가 발의가 돼서 지금 남아있는 게 이렇습니다. 처리율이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과거 최소한 40%에서 60%대 법안 처리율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왜 국회는 이렇게 법을 처리하지 않는 것일까요? 국회를 다른 말로 하면 뭐죠? 입법부죠. 입법부는 법을 만드는 곳입니다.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법안들, 민생에 필요로 하는 법안들, 또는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꼭 필요한 법안들, 이런 법안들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법안들 대부분이 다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책상 서랍 안에서요. 국회의원들 왜 국회를 열지 않는 것일까요? 참 이상합니다. 학생이 학교를 가지 않는 것이고요. 집안의 가장이나 가족들이 집안을 팽개치고 집안을 황폐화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국회의원들이 과연 우리 국민들의 혈세로 세비를 받아서 쓸 자격이 있을까요? 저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이런 국회 법안 처리율 그렇고요. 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 국회 예결위원회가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국회 예결위원회는 뭘까요? 예산결산위원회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올해까지의 예산들이 어떻게 쓰여졌는가를 결산을 해서 감사를 하고요. 그리고 내년에 써야 될 우리 정부의 재정 규모를 예산 항목에 맞춰서 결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회의도 열지 않고 있습니다.
청와대 참모, 정무수석이 강하게 발언했다든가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또 조국 장관 이슈로 얼마나 국정감사 모든 사안을 조국 장관 이슈로 끌고 가면서 우리 민생 관련 현안은 국정감사에서 전혀 감사를 받지 못했습니다. 예산안 지금 아예 심사에 들어가지도 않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국회는 왜 존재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 국회를 구성하고 있는 국회의원들, 입법부의 구성원들의 심각한 반성과 국민들께 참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도 국회의원들 큰소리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혈세로 세금 받고 그리고 국가에서 제공되는 차량과 많은 세비들, 각종 혜택들, 그런데 그들은 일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회의도 열지 않습니다. 아니 회의 여는데 무슨 조건이 필요한가요? 회의하고 꼭 필요한 사안들을 비판하면 되는데요. 지금 국회가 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의 이야기, 최악의 난맥상에 빠진 국회에 대해서 이 얘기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자, 청년들에게 배우라. BTS 리더십, 방탄소년단의 리더십에서 배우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방탄소년단은 어떤 존재인가요? 6년 전인 2013년 6월에 결성이 됐습니다. 당시에 방시혁 프로듀서, 방시혁 대표가 7명의 젊은 청년들을 결성해서 이들이 노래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노래가 시작됐고요. 전 세계에 퍼져나갔습니다. 6년이 지난 지금 이들은 세계 음악사에, 대중음악사에 찬란하게 찬란하게 빛나는 비틀즈를 넘어섰다. 비틀즈가 BTS에 미치지 못한다라는 평가까지 나올 정도로 지금 엄청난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 한국 관련해서 BTS를 모른다면 간첩이라고 할 정도고요. 전 세계 곳곳에서 BTS를 알고 싶다, BTS 만나고 싶다, BTS 노래 듣고 싶다, BTS 국가에서 온 한국 사람 만나면 너무너무 반가워서 껴안아 주려고 하는 그런 전 세계인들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베트남 하노이 갔을 때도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BTS의 자기들 팬이다, BTS 아미에 소속돼 있다 라면서 한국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도 반겨주는 외국인들을 만났습니다. 자, 이렇게 세계사의 새로운 업적을 써나가고 있는 그들은 지금 엄청난 많은 그런 상을 받고 전 세계에 많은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그래미상 작년에 시상식에 시상자로 이들이 선발이 됐었는데요. 지금은 올해는 수상의 기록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매일매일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앨범은 1,500만 장, 1,500만 장 해외에서만요. 아마 지금쯤 통계를 보면 2천만 명을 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숫자의 앨범이 팔렸고요. 전 세계에서 BTS 노래를 배우고 부르기 위해서 많이 모여서 팬클럽을 만들고 동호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의 젊은 청년들이 전 세계를 빛나고 있는데 우리 정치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내부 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부끄러운 일입니까? 50대, 60대, 70대까지 분포된 이 나이 많은 정치인들, 10대, 20대 청년들에게 부끄럽지 않을까요? BTS는 작년에 유엔 총회에 초대받아갔습니다. 그리고 Love myself, speak yourself. 당신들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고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그리고 당신들에게 소리 높이 이야기하라. 세계를 빛내는 그런 여러 가지 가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젊은 청년들이 세계 정상 각 국가의 지도자가 아니면 서기 어려운 유엔 총회 자리에 서서 전 세계에 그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렇게 젊은 청년들이 세계 사회에 빛나는 업적을 만들고 있는 동안 우리 정치는 뭘까요? 장외투쟁, 삭발, 보이콧, 그리고 폭력, 감금, 집기 파괴, 서류 찢어버리기, 온갖 적폐와 가까운 폐단들이 국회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치 자신들이 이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오피니언 리더고 모든 것을 가진 권력자인 듯이 공무원들을 향해서 폐악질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 바뀌어야 됩니다. 정말로 겸손하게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정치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본받아야 될 BTS 리더십은 무엇일까요? 저는 한 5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세계를 바라보는 글로벌 리더십입니다. 도대체 왜 우물 안에서 우리끼리 여야 갈려 싸우기만 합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경제 전망, 어두운 경제 전망 속에서 어려운 민생고를 겪고 있고 경제 성장률도 자칫하면 GDP 성장률이 1%대로 지금 추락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힘을 모아야 됩니다. 여든 야든 모여서 고민하고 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 놓고 소득 주도 성장이 잘못됐느니 아니면 가야 된다느니 놓고 싸우고 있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 당연히 가야 될 길이죠. 전 세계 모두 한국은 재정을 투입해서 소득을 높여주고 소비를 진작시킴으로써 국내 내수를 활성화시키라는 것이 우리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 경제기관들의 조언입니다. 이거 놓고 싸울 때가 아닙니다. 다 같이 힘을 모아서 경제를 살려야죠. 그런 전 세계 글로벌한 흐름들이 있는데 우리 내부는 여야 갈려서 진보 보수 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이거 바꿔야죠. 글로벌한 세상에서 BTS는 새로운 기록을 하나씩 하나씩 그래미상, 아카데미상, 또 각종 음악회 모든 곳에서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BTS 가는 곳에 수십만 명의 인파들이 몰리고 모든 공연들이 새로운 입지전적인 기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네스북에도 올랐습니다.
SNS에는 이들이 발표하는 곡마다 조회가 수억 조회, 수십억 조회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세웠던 기록들을 BTS가 또 하나씩 깨나갔고요. 지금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있는데 우리 정치는 뒤로 뒤로 후퇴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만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BTS의 글로벌 리더십, 전 세계와 호흡하는 큰 눈의 철학과 가치를 가지라, 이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도전정신입니다. BTS 전 세계 어디든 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청년들이 부러워하고 전 세계 문화 사절단들이 이 BTS와 함께하고 싶어합니다. 일본이 경제 보복을 할 때 이들은 가서 일본의 도시에서 가는 곳마다 20만 명, 30만 명의 인파를 모으면서 일본인들에게 한국의 문화를 전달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뭘까요? 바로 이것이 도전정신에 충실한 BTS의 도전과 또 성취의 리더십입니다. 우리 정치가 그것을 배워야 됩니다. 왜 우리 정치는 과거에만 매몰되어 있고 퇴행하기만 하면서 현실에 대해서 도전하지 않는 것일까요? 그 도전의 가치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도전하지 않는 자에게 세상은 답을 주지 않습니다. 변화하는 세계사의 움직임에 도전하고 응전하는 것, 아놀드 토인비가 했던, 역사학자 토인비가 했던 바로 그 말입니다. 도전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정치의 할 일인데 정치권은 해야 될 법안 처리도 하지도 않고 국회에 출석하지도 않고 회의도 열지도 않고 아직도 폭력과 서로에 대한 비방과 욕설까지 막말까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BTS의 도전 정신 배워야 됩니다. 세 번째는 소통의 정신입니다. BTS는 전 세계에서 가장 SNS를 팬들과 잘하는 그런 음악 그룹으로 유명합니다. SNS 모든 계정을 열어놓고 팬들이 반응이 나올 때 즉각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해주고요. 그리고 소위 말해서 BTS의 팬덤 그룹인 아미와 함께 끊임없이 행사도 열고 같이 호흡하는 그런 자리를 갖습니다. 한국 정치는 그런데 소통을 하지 않습니다. 여야 간에 만나지도 않습니다. 요즘. 과거에는 여야 간에 겉으로는 싸우더라도 회의 끝나고 나면 같이 어깨동무하면서 저녁에 소주잔을 기울이면서 국가에 대해서 같이 토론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정치 어떻습니까? 여도 야도 서로 갈라져 있습니다. 여당 내에서도 싸움입니다. 친박파와 비박파는 야당 내에서 서로 간에 경멸합니다. 바른미래당은 어떻습니까? 거기에는 또 당권파와 비당권파가 또 서로 갈라져서 조만간 유승민 그룹, 의원 그룹은 탈당한다 그러고 손학규 대표 그룹은 당을 새롭게 창출한다고 합니다. 민주평화당도 갈라졌습니다. 정말 우리 정치 왜 이렇게 싸움만 하고 파당 짓고 갈라지는 걸까요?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고 했습니다. 과거 우리 당쟁, 노론, 소론, 남인, 북인, 동인, 서인 대체 왜 우리는 이렇게 갈라짐에 익숙한 것일까요? 이제는 통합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꼭 해야 될 국민적인 가치들, 경제 문제, 외교, 초당적인 협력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 놓고 싸우는 정치인들 전부 내년 총선에서 심판해야 됩니다. 싸우지 않고 국민을 섬기는 그런 정치를 하는, 바로 거기에서 진정한 도전 정신이 나오고 성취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바로 소통과 연결됩니다. 국민과 소통하고 상대와 소통하고 적과도 타협하고 협상해내야 됩니다. 국제협상학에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입장을 보지 말고 이익을 보라고 얘기합니다. 왜? 상대 입장을 보다 보면 상대를 비판하게 됩니다. 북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도 저기는 맨날 싸움만 하는 사람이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을 폄훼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끊임없이 협상해야죠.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은 공산주의 독재 집단이니까 아예 상대도 하지 말고 말살시켜버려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반도에 전쟁이 납니다. 무수한 사람이 죽을 겁니다. 파괴될 겁니다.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북한이 움직일 수 있도록 북한의 이익을 일정하게 보장해주고 우리의 더 큰 이익을 만들어서 결국은 우리가 큰 파이를 다 차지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걸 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싸움만 하고 대결만 하겠다는 그런 대결 지상주의, 아무것도 해내지 못하는 무능 그 자체입니다. 과거 어땠습니까? 북한과 대결만 하고 그러다가 폭침당하고 포격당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우리 장병들의 목숨만 잃었습니다. 북한을 우리 페이스에 끌어들여서 협상을 해서 우리가 북한을 압도하는 그런 외교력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소통을 해야 됩니다. BTS가 잘하는 것이 바로 그 소통입니다. BTS는 팬과도 소통하고 함께하는 다양한 그런 음악 그룹과 소통하면서, 그리고 세계 각국의 그런 음악 단체들과도 소통하면서 BTS의 새로운 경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선의 정신입니다. BTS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1억 원을 쾌척했습니다. 어려운 이들에게 몇 억에서 몇십억까지 BTS는 자신들이 받았던 이익을 사회에 환원시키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는 정신입니다. 그런 배려와 나눔의 가치가 있을 때 세상은 발전합니다. 용서와 화해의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도 그것입니다. BTS는 아주 젊은 친구들인데요. 그런 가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작 가곡, 우리 성용원 작곡가 작품 중에 바람이 잠든 곳이라는 화해와 용서의 가치를 다룬 그 노래가 있습니다. 그 가사를 음미해 본다면 서로 나누고 서로 가치에 대해서 공감하는 그런, 그리고 적도 용서하고 마침내는 더 큰 결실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얘기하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면 꼭 유튜브 검색해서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나누고 함께 베풀고 하다 보면 우리 세상은 더욱더 밝아질 겁니다. 어른들은 안 하는데 젊은 BTS가 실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팀 내 팀워크와 화합의 리더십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BTS는 대표이사인 방시혁 프로듀서랑 같이 호흡을 잘 맞춥니다. 서로 갈등이 있더라도 그런 것들을 호흡해내서 서로 간에 배려합니다. 방시혁 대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그룹이기 때문에 나는 이들에게 최고의 대우를 해준다. 그냥 일반 그룹과는 다르게 나는 이들에게 최고의 대우를 해주고 싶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7명의 여러 구성원들이 뭐 정국이든 RM이든 다른 얘기가 나오질 않습니다. BTS가 지금 오래 가는 이유도 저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아이돌 그룹들이 서로 이익 챙기고 나 더 많이 달라고 요구하다가 서로 싸움이 나고 소송 걸려서 나중에 저절로 역사적으로 퇴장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는 도박하고 스캔들 일으키면서 한물간 그룹이 되는데요. BTS는 지금 6년의 세월 동안 더욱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내부에 화합하고 협력하는 팀워크입니다. 방시혁 대표가 그렇게 그런 분위기를 잘 이끌고 있고요. 또 그런 것들이 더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면 저는 앞으로도 더 큰 길, 더 먼 길을 잘 가리라고 봅니다. BTS 멤버들도 마찬가지로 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우리 정치가 이런 것들을 배웠으면 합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한 철학 가져야 되고요. 도전정신, 소통정신, 그리고 나눔의 자선정신, 그리고 협력과 화합의 팀워크를 가지는 내부의 그런 여러 가지 목소리들을 만들어가는 것, 우리 정치에 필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정치, 세계사를 보면서 좀 반성해야 됩니다. 도전하지도 않고 퇴행하면서 서로 싸우는 모습들 바꿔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오늘의 고사성어로는 불치하문이다 라는 공자님의 말씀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불치하문, 하문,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이 불치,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나보다 똑똑하고 생각이 많고 잘 배운 그런 아랫사람에게 물어보는 것, 그 부끄러움이 아니다. 아랫사람에게도 배운다는 것이죠. 이 불치하문의 정신으로 우리 나이 많은 국회의원들이 젊은 BTS 그룹들에게 좀 배우고 물어보고 깨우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역시 진인사 대천명입니다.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해놓고 하늘의 도움을 기다리는 것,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했던 우리 선조들의 그런 말씀이 저는 우리에게는 항상 배울 수밖에 없는 그런 소중한 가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회가 더욱더 발전됐으면 좋겠고요. 이 가을에 좋은 음악들, 좋은 책들 읽으면서 우리의 마음을 나누면 좋겠다. 돈키호테를 쓴 세르반테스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악이 있는 곳에는 악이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름다운 음악, 좋은 책에는 적 또는 악마와 같은 존재, 그런 존재가 있을 수 없다는 거죠. 우리 마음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그런 계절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시는 여류시인 고정희 시인이죠. 지금은 타계했지만 1938년에 이 시대의 아벨이라는 그 시집에 썼던 시가 바로 상한 영혼을 위하여라는 시입니다. 저도 젊었을 때부터 너무나 좋아했던 시인데요. 상한 영혼을 위하여 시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면서 오늘 순서를 마치려고 합니다. 상한 영혼을 위하여, 고정희. 상한 갈대라도 하늘 아래선 한 계절 넉넉히 흔들리거니, 뿌리 깊으면야 밑둥 잘리어도 새순은 돋거니, 충분히 흔들리자 상한 영혼이여. 충분히 흔들리며 고통에게로 가자. 뿌리 없이 흔들리는 부평초 잎이라도 물 고이면 꽃은 피거니, 이 세상 어디서나 개울은 흐르고 이 세상 어디서나 등불은 켜지듯 가자 고통이여, 살 맞대고 가자. 외롭기로 작정하면 어딘들 못 가랴. 가기로 목숨 걸면 지는 해가 문제랴. 고통과 서름의 땅 후월을 지나서 뿌리 깊은 벌판에 서자. 두 팔로 막아도 바람 불듯 영원한 눈물이란 없느니라. 영원한 비탄이란 없느니라. 캄캄한 밤이라도 하늘 아래선 마주잡을 손 하나 오고 있거니. 고정희 시인이 암울한 시대에 썼던 그런 멋진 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시고요. 이 상한 시대, 아픔의 시대를 이겨내는 강한 연대, 또 굳은 마음으로 그런 상황에 대처해야 된다는 그런 고정희 시인의 마음이 담겨있는 시입니다. 저는 우리가 이런 젊은 BTS의 열정과 도전정신 배워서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모순과 갈등을 해결했으면 합니다. 국회 반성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께 들려드렸던 난맥상의 우리 국회, 최악의 국회, 젊은 BTS 리더십에서 배우자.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